안녕하십니까. 궁전무도 홍만식입니다. 오늘부터 지리박을 체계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응용 스텝 십육 번인데요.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앞으로 계속 보내드리면 실전에서 이걸 계속 연결해서 사용해 보십시오. 에, 여러분께서 열심히 배우시면 정말 최고의 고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한번 잡아주세요. 이 춤이 스타트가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만든 스타트를 한번 보십시오. 시작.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다섯. 하고 돌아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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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왜, 왜 이러시죠? 왜 이러시죠? 시작. 붙이고. 하나, 둘. 자, 이건 출발입니다. 하나, 둘, 셋. 이래 건너가는 거는 몇 번 건너가도 관계없습니다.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이랬어. 여기서 발 한번 돌리고. 그렇지. 손을 바꿔가지고. 손. 여기 뒤로 돌아서죠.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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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집에서 다른 거는 다 왜, 오른발인데, 요 세대만큼은 왼발을 사용해 보시오. 요 세대발. 시작. 붙이고.
하나, 둘, 셋, 여섯. 왼발, 왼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데리고 가는 스텝만큼은 왼발 사용하면 됩니다. 다른 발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럼 한 번 더 보십시오. 이제 잘 한번 보십시오. 시작. 붙이고 하나. 계속 춤이 연결하면 됩니다. 그대로 추면 됩니다. 이거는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손 들면 다섯. 한 번 더 들어가도 됩니다. 손 돌리고 하나, 둘, 셋. 요거 한 스텝입니다. 다른 방법을 해서 한 스텝 할 수 있죠. 한 번 더 건너가도 됩니다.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구십 도 끊는 여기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바로 들어가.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다섯. 혼자서도 여러 가지 붙이고 오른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게 응용 스텝 십육 번인데요. 다음에 십칠 번, 십팔 번 갈 때 그걸 이거 계속 연결해 보십시오. 아주 재밌고 스텝이 다양하고 아주 저 무도 연습 그 대왕에 있으면, 무도 대왕에 있으면 예, 연, 요 배, 요 배운 대로 하시면서 전에 내가 보내는 스텝을 중간에 이어가지고 사용하면 더 좋습니다. 예, 앞으로 계속 연결한 스텝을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시, 시작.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이건 기본 스텝입니다. 셋. 처음에는 복잡하면 안 됩니다. 처음에는 편안한 스텝으로 건너가가 이 손 바꿔가 한번 돌립니다. 손 바꿔가 또 건너갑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구십 도 꺾는다. 시작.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로 바꿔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 손 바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발, 왼발, 어깨 좀. 왼발, 왼발, 왼발. 하나, 둘, 셋. 한 번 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그 다음 오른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한 번. 자, 시작. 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이거 기본 스텝입니다. 붙이. 이거는 이렇게 쉬는 겁니다. 이제 기술 할 때는 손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한 번 왔다가 한 번 더 이래 돌리면 보기 더 나았습니다. 다섯, 여섯. 그럼 다른 방도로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구십 대, 아직 구십 입니다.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 돌 수 있습니다. 다섯, 여섯. 하나, 이거 몇 번 가도 됩니다. 바로 해도 되고, 예, 셋, 넷, 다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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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게 응용훈련 십육 번인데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그대로 연결해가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아주 훌륭한 지리박이 될 겁니다. 예. 앞으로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